부스터 맞다. 부스터 써야지. 가자. 나 근데 일제사격 버튼 빼놨어. K 버튼인가? K키인가? K인가? 맞네, K. 어? 간다, 부스터! 따! 뭐야, 자꾸 이거 깜짝. 뭐야? 간다! 오, 좋아. 역시 작용 반작용. 빔! Good. 가자. 탄값 6,000원 날아갔습니다. 좀 가슴 아파요. 회전인데요. 터보 없어요. 터보 안 꼈어. 탄값은 어쩔 수 없지. <laughs> 건방진 자식. 일로 와. 보여준다. 쌍열포의 매운맛. 오, 매워. Come on, baby. 씨발. 나니? 아군! 아군! 보았다. 아군의 매운맛.
Гусеница сбита, движение невозможно.
아군!
아군! 아군! 아, 이거 왼쪽인데 지금 나? 아, 불리한데? 왼쪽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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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떠! 떠! 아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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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와? 어, 이게? 버그인가? 볼 딱선 이 새끼야. 휴, 살았다. 저 캐비들이 못하네. 도망갑시다. 전 할 일 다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못 참지. 이거 참을 수 있어? 끝! 꼭. 아니 이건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미친놈 아니야? 아 근데 이거 진짜 포분산이 너무 작다. 좀 사기 탱크인데? 남들이 탈 때 포분산 작다 뭐다 하는 거 다 뭔 소린지 잘 몰랐는데 체감 안 돼가지고 안 타봤으니까 너무 작아 에임이. 근데 왜 아군이 없죠? 아군 없는 거 지금 알았네. 뭐지? 나 왜 친구 없어? 뭐임 이거? 아니 뭐야, 아군이 없는데? 저 엘크 뭔 수로 찾아? 엘크 못 찾지 않나? 오, 엘크 잡았다. 뭐야 이거?
와, 씨, 어떡하지? <laughs> 야, 이거 <laughs> 어떡하지? 와, 어떡하지? 와, 어쩌지? 뇌 정지 왔어. 두뇌 멈춰. 이게 여기 어디 왔을 것 같은데 보이지가 않는다. 아, 이거 봐. 바로 앞에 있네.
Есть отставить цель. Пробитие.
좋됐다.
Пробито.
아!
Заряжающий контужен. Скорость перезарядки снижена.
하하하하. 하하하.
Повреждение гусеницы. Шанс разрыва увеличен.
하하하. 슈발. 아! 아파.
Пробитие.
그만해. 아니, 우리 애들 다 어디 간 거야?
Повреждение бака. Танк уничтожен.
아, 방금 측면일 때 그냥 잡아버리려 그랬는데 못 잡았네. 에이씨, 아깝다. 대단해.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나만 딜했어 왜 얘들아? 1, 2, 3등 아니 2, 3, 4등 딜 합해야 1등 딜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 근데 이거 진짜 좋네요. 타보니까 좀 미쳤어.